이스라엘 국무총리실은 목요일 밤 테러 조직인 하마스가 카타르와 이집트 중재자에게 휴전 요구를 전달했다는 소식에 대하여 이는 하마스는 근거 없는 요구를 계속해서 자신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군 IDF와 신베트는 수요일 저녁 가자지구 남부 라파 지역에서 이스라엘 전투기를 통해 하마스 라파 작전부 테러리스트 사령관 무하마드 아부 하나스를 제거했습니다. 아부 하나스는 하마스 군부의 전투 지원 시스템에서 활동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하마스가 인도주의적 구호 장비를 인수하고 하마스 요원들에게 배포하는 데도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목요일 캠프 오페르를 방문해 니찬 636 부대 장병들을 만났으며 부대장으로부터 IDF 최대 대대작전과 전투활동도 보고받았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하마스의 인질로 잡혀있는 이스라엘 시민들을 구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이 일은 신성한 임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네타냐후는 이스라엘 군이 라파에 들어가 직무를 완수하는 것을 막으려는 국제적 압력을 언급하며 이스라엘 총리로서 나는 이러한 압력을 물리쳤고 계속해서 물리칠 것이라고 말하고 이스라엘은 라파에 남아있는 하마스들의 제거를 완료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여론조사기관 다이렉트 폴스가 수요일 실시한 대규모 설문조사에서 응답자들에게 이스라엘이 라파를 점령해야 하는지 묻는 질문을 했습니다. 응답자 중 58%가 라파 점령을 지지한 반면 반대한 응답자는 39%에 불과했습니다. 하마스의 이스라엘 침공으로 시작된 전쟁은 이스라엘 군에 의해 대부분의 하마스 부대가 해체되었거나 파괴되었으며 하마스 조직의 고위 관리들과 여단 사령관들이 제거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이 하마스를 공격해야 하는 곳은 이집트의 경계에 위치한 라파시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곳을 필라델피아 축이라고 부릅니다.